Mitten im Schimmer der spiegelnden Wellen gleitet wie Schwäne der wankende Kahn. Ach, auf der Freude samt schimmernden Wellen gleitet die Seele dahin, wie der kann. Ach, auf der Freude samt schimmernden Wellen gleitet die Seele dahin, wie der kann. Denn von dem Himmel herab auf die Wellen tanzet das Abendrot rund um den Kahn. Tanzet das Abendrot rund um den Kahn.
하고 오른손바닥은 목표 방향과 마주보게 해서 엄지가 옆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다 그립을 했으면 그 다음에 살짝 몸무게를 앞으로 하면서 몸무게를 앞으로 하면서 허벅지를 내밉니다. 허벅지 끝! 이게 자세입니다. 지금 얼마나 좋아요. 여기 지금 앞에 계신 분들은 지금 저 레슨비 다 저 내고 가야 돼. 조금씩. 왜냐하면 너무 자세가 확실히 좋아졌어요. 우리 여기 어머니 보세요. 여기 옆모습이 딱 턱도 떨어뜨리고 턱을 이마를 이렇게 올리시면 안 돼요. 이렇게 떨어뜨려서 예. 무릎이 앞으로 나온 상태가 아니, 무릎이 살짝 나온 상태지 구부러진 상태가 아니다라는 거. 예. 이렇게 이렇게 자세가 자. 그러면 몸무게가 다 어느 쪽으로 가요? 살짝 앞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살짝 앞쪽으로. 다시 한번 자세 세우고 실제로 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스윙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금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셨죠? 파란면에 손바닥이 마주쳐지게. 즉 오른손바닥은 바닥면이 어느 쪽을 향하라고요? 목표 방향과 마주쳐지는 방향으로 쳐야지, 잡아야지 공이 똑바로 가는 것이지, 똑바로 가는 것이지. 어, 만약에 어, 이거는 손 들고 하셔야 돼요. 빠른 시간 내에 손 들고 말씀하셔야 됩니다. 어, 뒤에 제가 손 잡히는 거 다 보여요? 뒤에 분들? 보여요? 안 보여요? 뒤에 분들. 잠깐만 앉아보세요. 잠깐만, 잠깐만 앉아보세요. 제가 이게 퀴즈니까. 그러면 어, 손을 쥘 때 왼손은 우리 프로도 한번 해보세요. 왼손을 어, 왼손은 이렇게 손바닥면이 지면을 향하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른손바닥면이 목표 방향, 즉 목표 방향과 마주쳐지게 해서 이렇게 목표, 내가 보내고자 하는 목표 방향에 마주쳐지게 해서 이렇게 잡고 엄지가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퀴즈, 여기서 손을 빨리 들고 잘 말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쥐어야 되는데 오른손 바닥면이 이렇게 하늘 방향으로 이렇게 잡, 이렇게 잡았다. 하늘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하늘, 하늘을 보게, 오른손바닥이 하늘, 하늘을 보게, 위를 보게 해서 이렇게 잡혀진 사람은 공이 어느 쪽으로 갈까요? 아시는 사람? 어, 저, 손 들고 얘기하라고 했어요. 손 들고? 아, 손 들고. 저기, 안경 쓰신 분. 네. 아, 이렇게 잡으면 슬라이스? 공이 어느 쪽 방향으로 갈까요? 네, 네? 아, 왼, 왼쪽 방향. 여기 책 한 권 드리세요. 예, 예, 왼쪽. 여기, 예, 저쪽에도 한 장 드리고, 저쪽에도, 예. 공은 왼쪽으로 갑니다. 절대성입니다. 절대성. 왼쪽으로 가는데 계속 이렇게 잡고, 아, 이거 왼쪽으로 가니까 팔 뻗어야지. 아, 뻗어야지, 뻗어야지. 이렇게 치면 또 어떻게, 어떻게 가요? 오른쪽으로 딱 싱크나게 됩니다. 손을 고쳐야 됩니다. 팔을 뻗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오른손을 이렇게 잡은 것을 어떻게 고친다고요? 오른손을 어떻게? 손바닥면이 어느 쪽 방향으로? 목표 방향으로 잡아야 된다는 사실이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입니다. 오른손을 그러면 이렇게 잡는 사람이 있어. 우리 프로님도 이렇게 보여주세요. 오른손 바닥면이 지면으로 이렇게 향하게 이렇게 잡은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오른손 등이 어디로 가요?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잡는 사람. 이렇게 잡는 사람은 공이 어디로 갈까요? 당연했죠. 그건. 그건 퀴즈가 아니겠지. <laughs> 이렇게 잡는 사람, 이렇게 잡는 사람 어디로 간다고요, 공이? 지금은 또 다 아는데 저기 가면 또 다 잊어버려. 아, 이게 오른쪽인가? 이렇게 왼쪽인가? 어쨌든 단 하나만 기, 기억하면 돼요. 손바닥면이 목표를 향해서 어, 마주보게 잡는다는 사실. 한번 이렇게 손을 뺨에다 갖다 대보세요. 오른손바닥 뺨에다 한번 싹 갖다 대보세요. 여기가 뺨이라고 생각해야 돼. 이 그립의 오른쪽, 오른쪽 면이 뺨이라고 생각하고 바로 손바닥이 여기에 딱 마주 되어지게 잡아야 된다는 사실. 그러면 퀴즈. 오른손 바닥면이 이렇게 지면을 향해서 오른손을 이렇게 손등이 보이게 하면 뒷땅이 날까요? 탑핑이 날까요? 예, 별로 모르는 것 같아서 이거는 퀴즈로 안 하겠습니다. 탑핑샷, 백 퍼센트 탑핑이 납니다. 이렇게 손등이 이렇게 오른손등이 위쪽으로 오게 되면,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오른손바닥은 목표를 향해서 잡아야 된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른손은 목표 방향과 마주보게, 왼손은 어떻게 해요? 손바닥면이 지면을 향하게 잡는다는 사실. 그러면 다 일어나서 어, 한번 그립을 완전히 올바르게 잡고 자세 세워서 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윙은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냐. 스윙을 한번 하고 공이 멀리 멀리 드라이버 샷을 할 때 멀리 멀리 가는 어, 그 노하우에 대해서 곧 설명을 드리고, 제가 아, 그 노하우를 잘 설명을 드렸는데 거기에 퀴즈, 마지막 퀴즈 두 가지를 어, 냈는데 두 가지 맞히시는 분에게 여기 이 예, 어마어마한 선물 세트를 어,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미국에서 제가 직접 어린이 주니어 골프 프로그램으로 가져온 건데 집에서 어린이, 어른들 집에서 연습할 수 있습니다. 육십 야드만 되는 정도면은 어, 가장 멀리 치어도 존 데리가 쳐도 육십 야드밖에 안 나가요. 그런데 굉장히 골프 스윙과 비슷한 어, 모양으로 어, 그 스윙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골프 스윙이 안 되면 공이 안 나가요. 예. 그래서 요걸 선물로 드릴 테니까 잘 듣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른손으로 어, 클럽 하나를 쥐고, 오른손 하나로 쥐고 공 앞에 왔어요. 모두 공 앞에 왔습니다. 예, 공 앞에 와서 어, 발바닥을 좀 움직이면서 공의 위치를 정하고, 공의 위치 정하면 그 다음에 오른손 엄지와 집게 손가락으로 끝을 잡아요. 클럽 끝을. 클럽 끝을 잡고 왼손을 쥡니다. 왼손은 어떻게 하라고요? 다 같이 손바닥이 지면을 향하게, 예, 이렇게 해서 엄지를 옆으로 하고, 그 다음에 오른손은 어떻게 해요? 파란 면에 마주쳐지게 해서 가져다 대서 엄지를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해도 이렇게 해도 이렇게 못 잡아요, 다들. 그 이때 왼손 오른손 쥐을 때 클럽 페이스가 돌아가지 않게 클럽 페이스를 잘 보면서 클럽 페이스가 좌우로 움직이지 않게 하면서 고쳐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잡는 거 아셨죠? 예. 그러면 그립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립을 잘 잡게 되면, 오른손을 올바로 잡게 되면 방향성이 완전히 잡을 수 있습니다. 방향성. 그 다음에 왼손 그립을 이렇게 잡게 되면 거리가 어마어마하게 나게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나게 돼요. 제가 거리 나는 거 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왼손 잡고 거리가 어마어마하게 나는 방법을 마지막에 하나 가르쳐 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오, 오른손, 오른손 하나 잡고 엉덩이 쭉 뺐어요. 엉덩이 쭉 뺐어요. 엉덩이 쭉 뺀 다음에 어, 뭐, 뭐 한다 그랬어? 첫, 두 번째. 음. 어, 어. 엉덩이 쭉 빼고 그 다음에 턱을 뚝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무릎을 어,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엉덩이 쭉 뺀 상태에서 몸무게를 앞으로, 몸무게 앞으로 하고 살짝 허벅지를 내미는 거예요. 아셨죠? 요렇게 내밀고 이제 그립을 했어요. 그립, 그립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스윙은 너무나 간단해요. 스윙 어떻게? 팔을 쭉 옆으로, 팔을 쭉 옆으로 해서 팔이, 두 팔이 오른쪽 허리까지 왔을 때 팔을, 두 손을, 팔을 옆으로만 쭉 하시면 돼요. 옆으로, 옆으로 갈 때 일부러 저쪽으로 가지 말고 편안하게 옆으로 가다 보면 허리까지 오게 됩니다. 두 손이 허리까지 왔을 때 왼손목을 꺾고, 왼손목을 꺾고, 왼손목을 꺾어서, 어, 두, 왼손목을 꺾어서 왼팔을 이렇게 높이, 왼팔을 높이 올릴 때, 왼팔을 높이 올릴 때 이렇게 등을 이렇게 일으키면서 올리지 말고 꺾어서 왼팔만 높이, 왼팔만 높이 올렸다가 왼쪽 어깨를 한번 이렇게, 예, 하체를 고정하고 왼쪽 어깨를 이렇게 비틀어 주세요. 왼쪽 어깨를 이렇게. 많이 돌려주면 좋겠지만 많이 안 돌려줘도 자기가 하체를 고정하면서 옆으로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한 상태에 백스윙 top, 백스윙 top에 가서 다운스윙을 할 때는 왼쪽 힙을 돌리면서 왼쪽 힙을 돌릴 때 머리를 뒤에 고정하고 머리를 뒤에 고정하고 머리를 뒤에 고정하고 왼쪽 힙을 돌리면서 두 손이 오른쪽 바지줄에 오른쪽 바지줄에 오른쪽 바지줄에 왔을 때 여기서 파란 면이 보이게 파란 면이 보이게 돌려보세요. 오른쪽 바지줄에 손이 왔을 때 파란 면이 보이게 머리 뒤에 놔고 파란 면이 보이게 했다가 그 다음에 두 손이 왼쪽 왼쪽 허리 왼쪽 허리쯤에 왔을 때까지 이렇게 파란 면이 보이게 해서 그 다음에는 오른손목을 꺾어보세요. 오른손목 오른손목을 꺾고 오른손목을 꺾은 다음에는 오른팔을 높이, 오른팔을 높이 할 때, 오른팔을 높이 할 때 등을 이렇게 세우지 말고, 등을 세우지 말고, 등을 세우지 말고 그냥 오른팔만 높이, 오른팔만 높이 했다가 그 다음에 하체를 고정하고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예, 뒤로 꼬아서. 예. 이것은 이제 내일 한 번 더 오면 제가 아, 아, 그렇게 스윙이 복잡하지 않은 상태구나 하는 걸 알게 돼요. 그러면 이제 손을 이렇게 잡고 왼손을 이렇게 잡고 스윙을 할 때, 스윙을 할 때 오른쪽 바지줄에 있는데 왔을 때 이렇게 파란 면이 이렇게 보이게, 아, 이렇게 잡게 되면 자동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티비나 이런 데 보면은 아, 내가 슬라이스가 나니까 이렇게 채를 돌려야지, 이렇게 채를 돌려야지. 채를 돌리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자동적으로, 어, 이렇게 오른쪽 바지줄쯤에 오면 이렇게 파란 면이 자동적으로 되어진다는 사실. 왜 이게 자동적으로 되어질까요? 아는 사람? 네, 예. 그렇게 어려운 얘기 하지 마세요. 여기는 골프는 이론이 아닙니다. 아, 본능적이고 가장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그대로 나오는 게 골프지, 그렇게 어려운 얘기하면은 이론가만 돼요. 골프는 못 쳐요. 저렇게 이론이 발달된 사람은 골프 잘 못 쳐요. 예. 왜 이게, 아, 파란 면이 자동적으로 보이게 해서 스윙이 자동적으로 될까요? 네. 네? 어떤 그림? 어떤 그림? 제대로 말할 수 있는 사람. 왜 이게 파란 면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보이면서 스피드가 나게 자동적으로 될까요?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사람. 손 들고. 예. 예?
오른손 그립이 방향을 타깃 방향.
예. 예. 어디까지, 어, 아, 그립을 어떻게, 어떤, 어떤, 예. 네? 예?
그립을 손바닥에 잘 댔기 때문에. 이 엉뚱한 소리 하지 마세요. 예? 왜 이렇게 빨간 면이 보였다가 파란, 어, 오른쪽 바지줄에 오면 파란 면이 이렇게 저, 자동적으로 보이게 될까요? 네.
힙을 잘 돌려서.
네?
힙을 잘 돌려서.
예, 빨리 얘기해 주세요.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빨리 얘기해 주시면 이거 선물 드리는 겁니다. 예. 이거 가지고 있어요. 예. 네? 예, 예. 왜 그럴까요? 왜 여기서 빨간 면이 보였다, 여기 오른쪽 바지줄에 오면 파란 면이 보이게 될까요? 네. 네? 빨리 한, 네? 아, 그 어려운 얘기 하지 마세요. 네? 내가 가장 쉽게 지금 다 설명했는데, 네? 네? 네, 네, 네. 팔 길이 아니, 없어요?
손이, 손이 편안하게 잡았기 때문에.
네, 손이 편한 골프. 아, 여기 손이 편한 골프 책 한 권 드리세요, 일단. 네, 네.
오른손이.
네, 오른손 얘기하지 마세요. 예.
일어나는 힘.
관성의 법칙 아니에요? 예. 네? 아, 오른손 방향 아니에요? 네. 네? 어떤 회전? 네.
자연적으로 손목이 회전돼서.
잘, 잘, 예? 네, 아니에요. 예, 코킹. 그런 어려운 얘기 하니까 골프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다 가르쳐줬는데 왜 이상한 엉뚱한 대답을 해요? 네? 예. 예, 그런 어려운 hip turn 같은 거는 shank나요. 예. 예, 어떻게요? 네, 여기 어머니 하나 갖다 드리세요. 왼손을 지면을 향해서 잡게 되면 자동적으로 어, 파란 면이 보이게 된다는 사실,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입니다. 왼손을 손바닥면이 지면으로 가게 되면 자동적으로 어, 파란 면이 보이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왼손을 이렇게 잡는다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해야 거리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난다는 사실. 그러면 갑자기 어, 마지막 퀴즈. 갑자기 손을 이렇게 잡았다가 이렇게 잡았다가, 우리 프로님이 원래 이상하게 잡는 그립 있잖아요. 이거 말고, 예, 이렇게 퍼팅 그립처럼 잡았다가 이렇게 잡았다가 이렇게 잡게 되면 갑자기 로테이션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어, 공이 이렇게 잡으면 갑자기 공이 어느 쪽으로 갈까요? 아시는 사람? 어, 어, 여기, 여기, 이렇게, 어, 책 좀 주세요. 예, 책, 예. 공이 왼쪽으로 갑자기 가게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 퀴즈, 마지막 퀴즈. 음. 아, 갑자기 왼쪽으로 가게 된대. 그러면 왼쪽으로 공이 안 가게 하는 방법 아는 사람? 예.
방향을 타켓 방향을 잘 잡는다. 지면과 타켓 방향.
예, 왼쪽으로 공이 가게 되면, 이렇게 되면 왼쪽으로 공이 가게 되는데, 왼쪽으로 가지 않게 하는 방, 방법 아는 사람 하나. 네?
네? 예. 오른손은 반드시 목표 방향으로 봐야지 되는 거예요.
약간 반대로 그린다.
아, 그건 절대로 안 돼요. 왼손은 이렇게 항상 잡으셔야 돼요. 왼쪽으로 공이 갈 때는 어떻게 할까요? 아는 사람? 생각하고 얘기를 해. 막 그냥 생각도 없이 얘기하지 말고. 왼쪽으로 공이 가는데 왼쪽으로 공이 안 가게 하는 방법. 예.
왼쪽 발에다가 균형을 잡고서.
어, 왼발에다가 균형을 약간 비슷하려고 그랬는데 좀 미안해요. 안 틀렸어요. 왼, 왼, 왼쪽, 예. 네. 왼발에 힘 줄 필요 없어요. 힘은 줄 필요 없어요. 아무데도. 네. 어떻게 해야지 왼쪽으로 공이 가지 않을까요? 이렇게 잡으면 이제 조금 여러분들이 스윙할 때 왼쪽으로 가게 될 텐데 왼쪽으로 가지 않게 하는 방법 모르시면 내일 질문하고, 어, 예. 네? 네? 스탠스를 어떻게? 여기 맞춰주셨습니다. 왼발을 앞으로 내밀면 됩니다. 다 같이 왼발을 앞으로 내밀면 됩니다. 이렇게. 방향은 공이 나가는 방향은 똑바로 쓰셔야 돼요. 왼쪽으로 간다 그래서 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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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이 어린이 클럽. 예. 어린이 어린이 키우고 계세요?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 셋. 어, 어머니하고 집에 가서 이거 이거 한 세트에 삼십만 원짜리예요. 예. 아, 이것도 주셔야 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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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타겟, 타겟도 주셔야 돼요. 아까 가져가신 분도 타겟. 그래서 왼발을 앞으로 내민다. 한번 왼발 앞으로 내밀어 보세요. 왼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내밀어 보세요. 왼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어, 오른발 뒤로 해서 왼발 앞으로 내밀어 보세요. 왼쪽으로 공이 갈 때, 여러분들이 이제 어, 손을 이렇게 설령 안 잡아도 왼쪽으로 공이 갈 때 칠십 대를 항상 치는 사람 빼놓고, 칠십 대를 항상 치는 사람 빼놓고 팔십 대, 구십 대, 백돌이 모두 공이 왼쪽으로 가면 어떻게 한다? 왼발을 오른발보다 앞으로 한다. 몸을 타겟을 오른쪽으로 세우면 안 됩니다. 몸은 반드시 언제나 공이 오른쪽 가든 왼쪽 가든 언제나 목표 방향과 평행하게 세우되 왼발을 앞으로 하면 왼쪽으로 절대로 공이 안 간다는 사실을 아, 알려드리면서 내일은 그러면 공이 오른쪽으로 갈 때 어떻게 하고 또 탑핑이 날 때 어떻게 하고 뒷땅이 날 때 어떻게 하는지.